이거 흉곽 어제 말씀드린 거 숨을 이걸 조여야 한다고 합니다. 허리를 재볼게요. 오늘의 허리는 육십칠 점 오. 배꼽둘레를 한번 재볼까요? 칠십육 점 육 나옵니다. 집에 공복으로 유산균 먹고 지금 오늘 피티 가야 되거든요. 늦었어요. 늦어가지고 대충 프로틴 먹고 갔다 올게요. 아니, 통을 잘못 선택했네. 여러분, 저 오늘 오십구 점 팔이거든요. 그 전에는 단식으로 뺀 거면 이번엔 다 먹고 뺀 거여가지고 나름 좀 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섞고 나니까 두유에 섞을 거. 왜 물에 섞었을까? 두유가 더 맛있는. 아쉬워. 오늘은 아주 아주 바쁜 날입니다. 화이팅! 운동 갈게요. 안녕! 오늘은 허벅지 뒤쪽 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발씩 이렇게 드는 기구 끼워가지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드는 거 있잖아요. 끼우는 거. 이렇게 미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미는 거. 런지 스무 개씩 네 세트 했는데 처음에 맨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사 킬로그램 양쪽 들고 총 팔 킬로그램 들고 런지 두 세트 하고 마지막 한 세트는 또 맨몸으로 했어요. 그리고 밴드, 늘어나는 밴드 이걸로 이렇게 당기는 거 죽을똥 살똥 했어요. 런데이 사십 분 하고 어쨌든 유산소 육십 분, 근력 운동 오십 분 정도 했습니다. 아, 아주 힘들어요. 씻고 가볍게 밥 먹겠습니다. 안녕. 점심을 먹을 거예요. 근데 오늘 저녁에 거하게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릭 요거트 프로틴 파우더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쉐이크통도 같이 왔네요. 아, 아까 먹던 그 다이소에서 산 너무 별로여가지고 새로 다시 사고 싶었는데 쉐이크통이 와서 너무 좋아요.
제가 프로틴에 너무 진심이다 보니까 소소하게 프로틴 제품들이 광고 제의가 좀 몇 개 들어왔었거든요. 이때까지 안 하고 있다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이 사 점 오팔 그램이고 당류는 영 점 팔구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당류가 엄청 낮은 거예요. 당류가 낮은데 단백질은 이십삼 점 오 그램이어가지고 완전 저탄에 완전 저당에 고단백. 그래서 흔쾌히 하게 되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이거를 있잖아요, 여러분. 한 사분의 삼? 이, 주, 이 지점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요. 그 다음에 뚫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요. 그 다음에 이 프로틴 스쿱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뜰 때 여기 벽에 이렇게 끌고서 내면 엄청 깔끔하게 잘 떠지죠. 이거 여러분 다 아세요? 소소한 팁. 프로틴 파우더에 미쳐 있을 때 저만의, 다 여러분도 다 이렇게 드실 수도 있지만 <laughs> 이런 소소한 팁이 있습니다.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요. 요거트 맛이래요. 프로틴 요거트 맛 드셔보셨어요? 응? 그냥 요거트 파우더 맛이네. 슝. 그릭 요거트 해서 슝슝 두 스푼 먹을까? 한 스푼만 먹을까? 근데 이거 한 스푼만 먹어도 단백질이 한 스푼만 먹어야겠다 오늘은. 왜냐면 오늘 저녁에 우리 과하게 먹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섞어줘야겠다. 기대된다, 그죠? 포도맛 있고요. 복숭아 맛 이렇게 있더라고요. 잘 섞여졌어요. 뭔가 잘 녹는 느낌이네요. 잘 섞여요. 이렇게 섞였고, 음, 맛있어. 잠깐만. 이거 두 스푼 다 넣어도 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맛있네. 이 요거트가 어릴 때 먹었던 그런 요, 요구르트 맛이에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요거트, 어, 약간 흥분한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 프로틴 파우더에서 이런 맛이 나지? 마음이 너무 급해요. 빨리 먹고 싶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어, 여러분, 이거 무가당 요거트에 이거 넣어서 먹으면 달달하니 진짜 맛있, 맛있, 맛있어져요. 이 오늘 올릴 거는 그 우리 구독자님께 <laughs> 선물 받은 그래놀라를 뿌릴게요. 치아씨드 듬뿍 올리고 카카오닙스. 아까워. 어. <laughs> 사라지는 느낌. 조금 블루베리. 아까 프로틴 쉐이크 먹고 그 다음 두 번째 식사. 음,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요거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진짜 달아요. 음, 그리고 그래놀라도 너무 맛있어요. 음. <laughs> 뭐지? 나 너무 배고팠나? 진짜 맛있다.
여러분, 그릭 요거트에도 단백질 들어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먹으면 단백질 내가 지금 얼마나 먹고 있는 거지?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최근에 먹은 그릭 요거트 볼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 일단은 다 먹고 정리하고 저는 그럼 안녕! 먹고 감자튀김인데 음, 차가워요. 오늘 아침은 프로틴 블루베리 스무디를 해 먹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 먹었던 거 있잖아요. 이거 요거트만 먹어보니까 이거 이렇게 먹어야겠더라고요. 이거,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두유로 먹을게요. 우유로 하셔도 되고 아몬드 브리즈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두유를 좋아하니까 두유로 할게요. 두유 한 팩. 무가당 두유입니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슝 긁어가지고 두 스쿱 넣을게요. 두 스쿱. 칠십 그램. 음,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이거 요거트 파우더 더 넣고 싶은데. 짠! 아주 건강건강한 프로틴 스무디 완성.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음! 제가 하루에 먹는 섭취하는 거 기록하는 어플이 팻시크릿이라는 어플을 쓰는데 웬만한 건 다 있고 없는 거는 제가 직접 등록을 해서 쓸 수 있어요. 등록할 때 검색해서 등록할 수도 있는데 카메라 눌러서 이거 이렇게 바코드로 선택을 한 다음에 제품에 이렇게 하면 일치하는 항목이 없다고 나오거든요. 이 제품이랑 바코드가 등록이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제품 이름이 센세이션 더블유피아이 요거트. 제가 새로 등록을 해 놓을게요. 이거 제가 등록을 하면 다른 사람들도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거 드실 거면 이 제품 검색하시거나 바코드 사진 찍어가지고 등록을 하시면 그때마다 정확하게 등록 가능하시거든요. 영양성분 여기 적힌 대로 제가 적을게요. 이게 일 회 제공 칼로리가 백십오 점 이십이 칼로리고 완료. 저장. 코드도 추가하고 짠, 영양정보도 찍을게요. 완료. 짠, 이렇게 제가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한 잔이 칼로리가 이백사십육 칼로리고요. 프로틴은 백십오 칼로리, 두유가 구십오 칼로리, 블루베리가 삼십육 칼로리 이렇게 됩니다. 음, 맛있어. 이거 한 잔에 순탄수가 십오 그램이고요. 단백질이 삼십이 그램이에요. 삼십이 점 팔. 대단하지 않아요? 맛있어요. 음, 클리어. 근데 이거를 좀 더 속세스럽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알룰로스 조금 넣으면 진짜 완전 속세일 것 같아요. 하루 총 섭취 칼로리를 잘 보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아침으로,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요거트 맛 엄청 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먹고 그릭 요거트에 섞어서 먹었을 때 맛있는 거는 그릭 요거트랑 섞어서 먹었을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요거트랑 같이 있어서 이질감이 전혀 안 나요. 그 완전 그 시중에 파는 당이 듬뿍 들어간 요거트, 진짜 맛있는 요거트 맛이거든요, 그거는. 근데 이거는 요거트 맛이 나는 프로틴 향이 아주 조금 나요. 이건 여기에는 요거트가 실제로 들어가지 않아서 그런지. 그리고 예전에 그 프로틴 파우더를 한창 먹었을 때 초코 맛이 주를 이뤘거든요. 지금도 프로틴 파우더 하면 초코잖아요, 프로틴 하면. 그래서 초코 먹으면 프로틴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초코를 안 좋아하나 내가? <laughs> 프로틴 파우더 많이 드신 분은 알아요. 그 초코 맛에서 나는 그 니글거림. 그래서 초코맛 프로틴은 저는 안 먹거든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요거트맛 프로틴 먹으니까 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런 맛이 날 수 있군. 어, 진작에 만들지. <laughs> 이거랑 상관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화장실을 어제 오늘 되게 잘 갔어요.
이거랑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소화는 잘 되고 맛있어요. 어쨌든 저 이제 앞으로 그릭 요거트 먹을 때 이거 타 먹으려고요. 기분 좋아. 맛있어. 이거 다 먹으면 복숭아 맛도 한번 사 먹어보고 싶어요. 복숭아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먹을 거밖에 생각 안 하는 것 같네, 다이어트 한다면서. 저는 이제 아침 먹었으니까 일을 하러 가볼게요. 편집하러. 여러분 그러면은 안녕. 오늘 점심은 콩국수예요. 안녕. 아, 여러분 이거 먹으면서 편집할게요. <laughs> 이거 알려드리려고 몰래 몰래 안 먹고 알려드리려고 켰어요. 오늘은 이거 먹으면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단백칩을 사봤어요. 여러분이 그렇게 댓글로 단백칩을 먹어야 한다며 그렇게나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사보았습니다. 지금 네 가지만 사봤고요. 이렇게 해서 총 열 개씩 사십 개거든요. 스위트콘 체다 치즈인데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궁금합니다. 토마토 and 피자 맛. 쌀가루, 통밀가루, 옥수수가루, 전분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그거는 저탄수화랑 거리가 먼 식재료고요. 보시면은 또 칼로리가 이백 칼로리예요. 우리 알죠? 간식 이백 칼로리가 높은 편인 거 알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삼십 그램인데 식이섬유 이 그램이기 때문에 이거 한 봉지 먹으면 순탄수 이십팔 그램이에요. 그리고 단백질은 십이 그램이기 때문에 제가 원래 먹는 프로틴 칩에 비하면 단백질 함량이, 그건 단백질이 십팔, 십구, 이십 뭐 이런 정도거든요. 근데 단백질 함량이 한 팔 그램 정도 낮고 그거는 순탄수가 사 그램 정도인데 이거는 순탄수가 <laughs> 이십팔이니까 일곱 배나 돼요. 근데 이거를 왜 샀냐면 제가 요즘에 자꾸 입이 터지려고 해가지고 속세 과자를 계속 먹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먹을 바에는 이게 낫겠다, 그런 마음으로 샀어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 단백칩 좋은 제품은 아니다. 이 탄수화물이 높기 때문에 얘를 만약에 먹는 날에는 하루에 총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왔으니까 하나 먹어볼게요. 어떤 맛 먹어볼까? 사람들이 먹는 거 보니까 얘를 제일 많이 먹긴 먹는 것 같아요. 조만간 리뷰 영상도 따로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은 뭐 먹지? 뭐 먹을까? 나는 뭐, 뭐가 먹고 싶지? 레드 페퍼를 먹어야겠다. 이거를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귀엽게 들어있고요. 먹어볼게요.
바삭하고요. 어떤 맛이냐면 살짝 맛없는 속세 과자 맛? 그러니까 속세랑 가까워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미쳤다 속세 과자는 아니고 다이어트 과자로는 진짜 맛있는 맛이고 속세 과자치고는 그렇게 막 인기가 있을 맛은 아니에요. 먹으니까 되게 끝맛이 고소하게, 이게 콩이 들어있어서 그런가? 분리대도 담백. 약간 콩맛이 좀 강하게 나네요. 고소해요. 고소하고 시즈닝도 나쁘지 않고. 이거 먹으면서 편집을 좀 해볼게요. 안녕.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콩물이에요. 이거 진짜 엄청 고소하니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여름에는 대충 먹을 수 있는 게 최고예요. 제로누들. 이거 말고 다른 곤약면이나 두부면 하셔도 돼요. 엄청 진하죠? 아, 진짜 너무 좋아. 음, 얼음 더 넣어서 진짜 초간단입니다. 뿅. 슝. 아, 너무 맛있겠지 않나요? 콩국수의 계절이 왔어요, 여러분. 야, 요즘 삼시세끼에 빠져가지고 삼시세끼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으, 맛있겠다.
예.
잘 먹겠습니다.
죽었어? 네? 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이거 배부르죠, 그냥. 배, 배야 되겠다, 이거.
그러니까 그리고 계란
그런 생각을 못 해요. 어, 이거 봤다고 해서 뭐 불안을 느낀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
소금 넣어 먹으면 더 맛있죠? 저녁은 얘랑 그릭 요거트랑 해가지고 대충 이 정도면 육십오 그램 정도래요. 그죠? 이거 뭔가 플레인 요거트처럼 되지 않아요?
맛있겠죠? 엄청 잘 익었죠? 이게 팔 분 정도 구우면 맛있게 익는 것 같아요. 미리 잘라봐야겠어. 어, 속에 소도 들어있다 이거. 엄청 좋아 진짜. 맛있겠죠? 영 칼로리 메이플 시럽. 먹으러 가볼까요? 음, 기분 좋은 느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laughs> 진짜 맛있어. 이번 주는 하루에 제가 뭘 먹는, 얼마나 먹는지 기록한다고 했잖아요. 딱 봐도 맛있을 비주얼. 음, 음, 미쳤다 미쳤어. 음, 너무 맛있어. 촬영은 안 했는데 편집하다가 프로틴 쿠키 하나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식사는 아침 삼백팔십사 칼로리, 점심 삼백칠십일 칼로리, 저녁 사백삼십사 칼로리, 간식 사백사, <laughs> 사백이십 칼로리. 간식이 엄청 높죠, 저는. 이렇게 해서 하루에 지금 총 섭취량이 천육백구 칼로리입니다. 탄수화물은 높아요. 오늘 탄수화물 많이 먹었어요. 천오백에서 천팔백 칼로리 먹는 거를 목표로 계획을 잡고 있고, 지금 오늘은 단백질이 백이십육 그램이나 돼요. 많이 먹은 거죠. 단백질 하루에 백이십육 그램이면 진짜 많이 먹은 거예요. 오늘의 탄수화물은 어디에서 많이 섭취되었나 보면, 근데 이제 순탄수가 높긴 한데 순탄수가 오늘 백이십삼 그램인데 당분은 이십사 점 팔사, 그러니까 이십오 그램 좀 안 돼요. 당, 당분은. 음, 엠비티아이 단백칩이 높았고요. 그리고 이 어플이 당알코올이 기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순탄수에 당알코올이 포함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순탄수가 더 낮아요. 순탄수에 원래 당알코올이 들어가지 않는데 이 어플이 당알코올을 제하는 그런 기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알코올이 포함된 순탄수가 지금 현재 백이십삼 그램이라는 거라서 실제로는 순탄수가 더 낮다. 오늘은 블루베리도 먹었고 과자, 과자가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오늘의 탄수화물이 높은 거는 엠비티아이 과자. 이걸 먹는 날은 탄수화물을 좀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건강하게 잘 먹었죠. 음, 맛있어. 먹고 편집 조금 하다가 운동 갈 거예요. 안녕.